합니까? 그러니까 해야 됩니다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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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리 차야 되고. 출발하셔야 됩니다. 일어서세요.
자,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.
우리는 우리
다시 한번 경고합니다.
주세요. 앉아주세요.
다시 한번 경고합니다.
아, 안 됩니다.
경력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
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
경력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즉시, 즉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배상하라고! 배상하라고요.
여러분, 수준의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어제 충분히 이제 반영됐습니다. 그리고 길 건너 저쪽 돌아오면 또 건너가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길을 지금 국도를 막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해결이 될 것 같으면 벌써 국도 막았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우리 의지만 보여주고 확실했으니까 진행하고 저쪽에 다시 돌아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도 충분히 여러분 의자, 의지가 반영됩니다. 그리고 뭐 시장이 온다고 해결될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들어올 것도 아닙니다. 여러분 의지 충분히 반영되고 일반적으로 많은 매스컴들이 이렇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의지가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. 그래서 이 정도에서 충분히 의지 반영됐습니다. 일어나시기 하셔서 통제 따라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행사 어떻게 하겠습니까, 여러분? 여러분의 뜻과 여러분 아픔을 압니다. 알기 때문에 이 행사를 주최했습니다만 여러분이 통제 안 따라주시면 어떻게 이런 행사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.